오늘은 12월 26일이에요. 어제 크리스마스 날 집에 하루 종일 있다 가족들이랑 밥을 먹고 오늘은 7시.
귀엽지 않아? 너무 귀여운데? 할까?
짱구. 무겁군, 무겁군. 호스 올리브영.
27일까지 단 3일간의 올리브데이. 올리브 멤버스라면 누구나 지금 바로 혜택 받고 쇼핑하세요.
6만원어치 샀는데 세일 받아서 49,000원에 샀어요. 우하하. 뭐 보지? 마마카페에 왔어요. 초콜라떼. 너무 달다. 너무 설탕 넣었다. 올리브영이랑 페이퍼몽고에서 뭐 샀는지 공유하려고. 질유산균이래요. 저도 처음 봤어요. 근데 세일을 크게 하고 이 온수 팩을 준다 해가지고 샀어요. 그리고 속눈썹. 요즘 제가 노글루 속눈썹 엄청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타입을 한 번씩 하나씩 사봤습니다. 지금 9,000원에 행사 중이어서 샀고 이것도 노글루고 이것도 노글루예요. 다음에 붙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브러쉬 미니라서 싸요. 4,000원? Good. 얘도 필리밀리 거 맞지? 오, 필리밀리 거가 아니네? 그냥 올영 파우치였어요. 아, 파우치. 올영 섀도우 스틱이었어.
그 다음에 여성 청결 티슈 1+1 하길래 샀고, 페이퍼문구에서 이따 친구들 만났을 때 크리스마스니까 하나씩 하려고 이걸 샀어요. 워터볼. 저는 이미 3개인가 있는데 아직 다 모은 건 아니라서 <laughs> 그래서 하나 더 샀고, 제가 지금 노리고 있는 건 일단 케로피랑 헬로키티, 그리고 저의 one pick은 일단 마넬이었고요. 마넬은 나왔어요. 근데 헬로키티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헬로키티가 뽑혔으면 좋겠어. 만약에 친구들 중에 헬로키티 나오면 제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대망의 짱구. 제가 원하는 일단 이렇게 있는데 제가 원하는 거는 짱구! 일단 이 액션 가면 모자 너무 갖고 싶고요. 짱구 one pick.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? 17,900원이에요. 거의 2만 원 돈이란 말이에요. 어떡해, 짱구 안 나오면 속상할 것 같아. 아, 잠깐만. 일단 제일 싫은 거 하나 뽑고서 열게요. 원래 이런 거 제일 싫은 것도 정해놓고 봐야 재밌잖아요. 아, 솔직히 난 짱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짱아 부품, 북수. 너무 뭐가 없어. 요거 두 개밖에 없어. 얘는 좀 그닥? 저는 집에 이 피규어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one pick은 짱구, 안 뽑혔으면 좋겠는 거는 철수랑 짱아. 유리도 솔직히 그닥 귀엽진 않아요. 한번 볼게요. 뭐지? 어? 액션 가면? 아니네. 뭐지? 이런 게 없는데? 아! 유리야. 지금 당장 나가서 하나 더 살까? 아, 뭐 더 있는 거 아니야? 장난 아니? 잘라서 나보고 잘라서 <laughs> 가지고 있으라고. 오케이, 그래. 그래, 그럴 수 있지. 그치, 유리? 내가 마지막으로 유리 싫다고 했는데 유리가 나왔어. 아니, 이거 이미 까봤는데 내가 one pick으로 짱구 골랐거든?
와우.
유리가 나왔어. 근데 이거 얼마인 줄 알아?
어, 이뻐. 얼마야? 그거 약간 5,000원 이상.
5,000원 이상? 맞춰봐, 얼마인지.
약간 7,000원?
7,000원, 8,000원 할 것 같은데?
17,900원.
아, 미쳤네. 아니야? 미쳤네. 17,000원 미친 거 아니야?
17,900원. 자, 골라. 다미 뭐 할래? 유나 뭐 할래? Choose one. Thank you. <laughs>
두이부치, 두이부치.
아, 너 그거? 자미 골라. <laughs> 바코드 보여주는 거 봐. <laughs> 어, 보여, 보여.
보여?
가볼게요.
야, 아, 다 똑같지? <laughs>
아, 나 진짜 바라지도 않은 이상한 도날드 덕 같은 거 나왔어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아, 시나모롤.
어, 포타코다. 포타코. 언니 포타코다. 나 시나몬롤도 좋아. 너 이거 좋아해?
예이. 야호, 포차코. <laughs> 김버. 어, 오케이. 좋아.
찍어.
아, 좋아, 좋아.
찍어.
아, 좋아. 왜 얘는 안 찍어? 너무해.
아, 근데 이거 다, 아, 소스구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전에 말했던 테무에서 샀던 속눈썹이 왔습니다. 오늘 한번 이걸 붙여보면서 뭐가 좋은지 한번 여러분에게 추천을 해주려 하는데 저 얼굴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. 일단 오늘 붙인 거는 아침에 도착해가지고, 어제 도착해가지고 한번 붙이고 출근을 해봤는데 이거 괜찮기는 한데 티가 정말 안 나요. 그리고 그 대신 속눈썹 풀이 너무 많이 묻어있어서 약간 누가 봐도 저 사람 속눈썹 붙였다 싶을 듯한 그런 친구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 이걸 떼고 뗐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. 뭔가 이 친구가 마음에 들 듯한 느낌적인 느낌. 이거랑 같은 곳에서 판매하는 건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모양이 좀 달라서 하나씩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가 주로 쓰는 거는 이런 라인, 이런 걸 많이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사본 건 또 이거랑 이거 요렇게 한번 붙여볼게요. 일단 이거 먼저 붙여볼게요. 쓸 때는 컬도 잘 들어가 있고 not bad. 응? 저는 가운데부터 붙이는 걸 좋아해서. 오, 일단 되게 얇아요. 속눈썹 자체가 엄청 얇다. 붙여볼게요.
근데 너무 길다. 보이시나요? 이거 하나? 붙였을 때 이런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은 너무 너무 각자 노는 느낌? 이런 느낌인데 약간 이게 보시면 이게 컬이 양옆 사이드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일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 같은 회사에서 나온 친구를 한번 붙여볼게요. 이런 느낌인데 여기가 이게 원래 이런 게 원래 제가 자주 쓰던 느낌이고 여기가 지금 이번에 쓴 속눈썹. 이렇게 봤을 때는 확실히 얘가 자연스럽긴 하다. 얘보다는. 이 오른쪽 게 사이드가 살짝 벌어졌으면은 오른쪽 게 훨씬 예뻤을 것 같은데 왼쪽은 좀 사이드가 벌어졌어가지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? 근데 둘 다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얘는 이미 너무 부자연스러워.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웃긴 게 이러고 속눈썹 펌 예약함. 이번에 원희 보러 중국에 가는데 가족들도 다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. 오우, 이거 맞아? 오케이. 이것이 바로 아이돌 눈썹? 와우, 공작새 아니에요, 이거 완전? 아, 너무 웃겨. 내가 이렇게 긴 걸 샀다고? 잘못 샀나 보다. 이거 맞아요? <laughs> 여러분, 이거 맞아요? 너무 과하지 않아? 장난하니? 이건 너무 과하다. 얜 진짜 탈락이다. 이거는 추천도 안 해줄게요. 이건 너무 심했다. 그리고 리뷰에 진짜 너무 잘, 이건 리뷰에 진짜 너무 너무 자연스럽다고 붙이고 티도 안 난다고 해서 사본 겁니다. 약간 요런 느낌? 저는 안 보여요. <laughs> 요런 느낌? 근데 이게 속눈썹을 붙인 그 글루가 너무 잘 보여요. 글루가 잘 보여서 잘 못 붙이는 사람이 붙이면 저처럼 글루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일 수도 있다.
그런 느낌? 화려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까 1번, 2번 보여줬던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얘는 지금 화면상으로는 괜찮지만 실제로 보면 진짜 무슨 공작새예요. 심각해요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정말 화려한 거 너무너무 좋아하고 진짜 화려한 걸 찾고 있었다. 진짜 화려한 걸 찾고 있었다 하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릴게요. 눈이 진짜 화려해지기는 해요. 떼다가 떨어진 거 보고 벌레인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라요. 왜냐면 얘네가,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심지어 속눈썹을 또 뭉쳐놓거든요. 그냥 떼서 속눈썹 형태로 두는 게 아니고 살짝 뭉쳐놔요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게 바닥에 떨어져 있어. 그럼 이제 그때 너무 깜짝 놀라서 기겁을 하는 거예요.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친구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 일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붙였을 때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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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여기 빈 공간이 살짝살짝 있어요. 그래서 아쉽다. 이 친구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지만 눈 길이가 저한테는 조금 짧은 느낌? 그래서 조금 아쉬웠다. 이 친구는 출근해서 써봤는데 일단 얘도 눈 길이가 짧아요. 그리고 속눈썹 풀을 너무 많이 묻혀가지고 붙인 게 티가 나고 눈에 이물감이 너무 많았어. 오늘 하루 종일. 그래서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. 이렇게 속눈썹 풀 붙이는 거거든요. 그걸 계속했어.